넘어질까 조심하라. 이제 나이가 드실수록 다리에 힘이 없어지고 또 중심도 잘 못 잡기 때문에 넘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안 넘어지려고 아무리 애를 써도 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넘어져서 어디 뼈라도 부러지면은 오랫동안 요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나이 드실수록 넘어지지 않도록 각별히 조심을 우리가 서로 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육신적으로 넘어지는 것이 참 큰 일이지만은 더 큰 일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우리의 믿음이 넘어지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도 넘어집니다. 넘어지지 않도록 더욱더 조심해야 될 것은 우리의 믿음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12절 말씀 보면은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렇게 나와 있죠. 12절 말씀이. 이 섰다. 영어 성경에는 If you think you are standing firm, 내가 견고하게 섰다고 생각할 때에 be careful that you don't fall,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믿음 안에 선다 또는 믿음 안에 강하다 하는 것은 꼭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6장 13절에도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강건하여라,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는 믿음이 연약한 믿음 갖고 그것 갖고 됐다, 이렇게 우리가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라 믿음을 계속해서 굳게, 믿음이 강하게 그렇게 우리가 북돋아 가야 되는 줄로 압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러다가 믿음이 강하여져서 내가 견고하여져서 이만하면 됐다 할 때에 우리는 교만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11장 20절 말씀에는 옳도다, 저희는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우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즉 이방인 중에 예수 믿게 된 사람과 유대인 중에 예수 안 믿게 된 사람들이 위치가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 안에서 하나의 나무로 이렇게 표현을 할 때 유대인 중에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은 그 가지가 꺾여갖고 없어지는, 떨어지는 것과 같고, 그리고 그 꺾여진 거기에 본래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 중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 가지가 거기에 붙여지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이 붙여진 이방인 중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봐라, 너희 유대인보다 우리가 낫지 않냐, 그렇게 높은 마음을 품지 말라, 이런 말씀입니다. 도리어 두려워하라 그랬습니다. 높은 마음을 품지 말라는 게 뭐겠어요? 교만하지 말라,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서 가지가 뿌리를 보존하는 게 아니라 뿌리가 가지를 보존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뿌리 되신 우리 주님, 예수님이 있습니다. 그 예수님 때문에 가지인 우리가 있는 것인데 우리가 그걸 모르고 다른 가지들을 향해서 높은 마음을 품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 조심해야 돼요. 우리가 다른 가지를 보고 혹시 높은 마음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넘어집니다. 예. 그러니까 선줄로 생각할수록 우리는 조심해야 돼. 우리는 교만하지 말고 겸손해야 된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요. 오늘 첫 번째로 오늘 우리 말씀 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 교훈입니다. 두 번째로는 악한 것에 마음을 두지 말아야 됩니다. 넘어지지 않으려면 악한 것에 우리의 마음을 두면 안 됩니다. 6절 말씀이 그거예요. 그런 일은 우리의 거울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한다, 이 말은 뭐냐 하면 사실 영어 성경에는 keep us from setting our hearts on evil things as they did. 이스라엘의 선조들이 그들이 악한 일에 자기의 마음을 둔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애굽 땅에서 나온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총으로 나온 이스라엘 백성이 40년 동안 광야 생활하지 않았습니까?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까지. 그동안 그들이 행했던 그 악한 일을 오늘 네 가지를 대표적으로 여기에 꼽고 있습니다. 그 첫째는 뭐냐 하면 우상 숭배입니다. 7절 말씀에 저희 중에 어떤 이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 무슨 얘기입니까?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이것이 우리를 애굽에서 구원해낸 우리의 신이라 이러면서 그 앞에서 말이에요, 예? 먹고 마시고 춤추고 잔치를 베풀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봅니다.
금송아지 번쩍번쩍하고 멋있지요. 애굽 사람들도 여러 신을 섬기는 가운데 금송아지를 섬겼던 것 같아요. 그들이 그걸 보고 자기들도 그걸 만들었어요. 예. 근데 여러분들, 이 사람 손으로 만든 그 우상은 그 주인이 누굽니까? 만든 사람이죠. 그렇죠? 신이라고 섬기지만은 만든 사람이 주인이요. 그 우상은 우리가 만들어 놓으면 좋은 게 뭐냐면 내가 주인이에요. 마음에 안 들면은 때려 부셔갖고 다시 만들 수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주인이 될 수가 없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시죠. 우리의 주인이 하나님이셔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내 어떤 형상을 만들어 갖고 섬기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근데 우리 인간들이 주인 노릇하는 걸 얼마나 좋아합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인이지 말고 내가 주인이면 좋겠다 하면 내가 만들면 되는 거예요. 내가 만들어 갖고 이게 신이다 이러면 되는 거예요. 예? 금송아지 만들어 갖고 이게 우리 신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이 주인 노릇 하려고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우상이죠. 그 우상숭배, 이 악한 일, 거기에 너희의 마음을 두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간음이 나옵니다. 또 8절 말씀에 보면 저희 중에서 어떤 이들이 간음하다가 하루에 23,000명이 죽었나니 우리도 저희와 같이 간음하지 말자 그랬습니다. 간음이라고 하는 것은 성적인 타락입니다. 성적인 부도덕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결코 기뻐하시지 않아요. 용납하시지 않습니다. 이 악한 일로 꼽는 두 번째예요. 세 번째는 주를 시험하는 것입니다. 9절 말씀에 저희 중에 어떤 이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저희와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랬습니다. 시험이라고 하는 말이 영어로 하면은 테스트가 있고 또 temptation이 있습니다. 시험이라고 하는 것이 예를 들어 그 사람이 얼마나 실력이 있나, 어떤 사람인가 알아보기 위해서 하는 게 시험이고요. 그 다음에 temptation은 유혹입니다. 유혹이라고 하는 건 넘어뜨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을 망하게 하려고 하는 게 유혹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하실 때는 우리의 믿음을 연단시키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드러나게 하기 위해서 시험을 하시지만, 유혹하는 것은 이것은 사탄입니다. 오늘 13절 말씀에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에게 당한 것이 없다 할 때 그건 유혹이에요. 예? 너희가 감당할 유혹 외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게 구별이 돼요. 근데 이 시험이라고 하는 이것은 테스트인데 누구를 테스트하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테스트한 거였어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 능력이 있으신가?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원하는 것을 그때그때 주실 수 있는가? 뭐 이런 것을 테스트해 본 겁니다. 예수님도 마귀가 유혹을 했을 때 뭐라고 유혹을 했습니까? 성전 꼭대기에 올려놓고 뛰어내리라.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시켜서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도록 받들어 주실 것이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데 하나님께서 그거 안 해주시겠냐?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그거예요. 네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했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보호, 이것을 시험하지 말라고 하셨다. 그러고 안 뛰어내리신 거예요. 그 말씀을 인용해 갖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힘들 때마다 하나님을 시험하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냐? 하나님이 정말 계시는 거냐? 이러면서. 예. 그랬을 때 뱀에게 멸망하였다. 그러니 우리는 저희와 같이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자. 네 번째 악한 일은 원망입니다. 10절, 저희 중에 어떤 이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저희와 같이 원망하지 말라. 했습니다. 원망하지 말라. 자, 우리 이 우상숭배, 간음, 주를 시험, 원망, 이 네 가지 대표적인 악을 지금 꼽았는데, 이 네 가지 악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사실은 심판을 하시는 것이 성경에 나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도 간음하다가 하루에 23,000명이 죽었다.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다. 멸망시키는 자에게 원망하다가 멸망하였다. 이런 말씀이 나오죠? 그러니까 우리가 악을 행할 때 하나님은 거기에 대한 형벌을 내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무서우신 하나님이셔요. 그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예.
하나님은 우리가 무슨 짓을 해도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우리에게 형벌을 안 내리신다. 혹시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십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악한 일을 행할 때 형벌을 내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예. 이 넘어진다고 하는 게 뭐예요? 악을 행하는 거예요. 악의 마음을 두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말을 해도 조심해야 되고, 예. 행동을 해도 조심해야 되고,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강해졌다고 해갖고 믿음이 강해질수록 더 조심해야 되는데, 내가 이만큼 믿음이 강해졌으니까 내가 무슨 말이든지 할 수 있다, 무슨 행동이든지 할 수 있다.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는 게 옳습니까? 아니에요. 그건 틀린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는, 예. 말 한마디를 해도 그냥 뭐 내가 아는 거 다 얘기할 필요가 없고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얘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조심해야 돼요. 예. 이것이 혹시 악으로 흐르는 것이 아니겠느냐. 예. 이것이 원망으로, 이것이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으로, 예. 이것이 오히려 우상이 좋아하는 것으로 가는 것이 아니겠느냐. 예. 우리가 조심하게, 조심스럽게 분별하면서 말과 행동을 해야 될 줄로 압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믿음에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예수를 바라봐야 됩니다. 예수를 바라봐야 돼요. 오늘 히브리서 12장 1절 2절 말씀 가운데 제가 좀 읽어드립니다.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그 믿음에서 한 번도 넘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그 믿음의 경주를 다하신 우리의 모범 되시는 분인데, 그분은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분이다. 그 이야기는 우리에게 믿음을 시작하게 하신 분도 예수님이요, 또 완전케 완성시키시는 우리가 보통 처음과 마지막을 우리가 헬라어 따서 알파와 오메가라고 그러는데, 알파와 오메가, 예? 우리의 믿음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되시는 그 주님, 그 예수님을 바라보자. 바라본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주목한다는 뜻입니다. 집중하는 거예요. 우리의 눈에 초점을 거기에 맞추는 것을 얘기합니다. 악에다가 우리의 초점을 맞춰서는 안 돼요. 예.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는 초점을 맞춰야 돼요. 예수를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 특별히 우리가 어떤 모습을 우리가 본받아야 되냐 하면은 인내, 참으사. 오늘 그런 말 단어가 나오죠. 인내하시고 참으셨다. 십자가의 부끄러움을 참으셨다. 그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인내하셨다. 그런 말씀이 나오죠. 이 인내한다, 참는다. 참 이거 우리 믿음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입니다. 제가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내가 우리 교회보다 몇 배나 큰 교회에서 담임 목사라고 오라 그러면 내가 갈까? 그런 생각 해봤어요. 예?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안 갈 거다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안 갈 거다. 몇 번 안 되네. 예, 그러면 나머지는 다 갈 거다예요. 그렇죠? 뭐 요즘 목사님들이 큰 교회에서 오라 그러면 다 옮기대요. 뭐 그러니까 저도 그렇죠? 예, 갈 거다. 다 이제 갈 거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갈 거다. 없어요? 저는 안 가는 게 아니고 못 갑니다. 왜냐하면은 뭐 이제 청빙하는 교회가 일단 없어서 못 가고, 둘째는 우리 교회, 우리 성도들과의 그 사랑의 그 관계, 그것을 우리가 버리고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안 가요. 못 가요. 우리가 참 이 교회가 작았을 때, 힘들었을 때, 막 빚에 허덕일 때, 그런 때를 다 지나서 오늘과 같은 때를 맞이했습니다. 그 어려운 그 모든 것을 통과하면서 우리는 더 서로 사랑하고 더 서로 신뢰하고, 그러면서 오늘날까지 온 거 아니겠어요? 근데 보니까 요즘은 뭐 큰 교회 목사님, 큰 교회인데도 또 더 큰 교회로 옮기는 걸 보니까 그런 과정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 과정이 없었기 때문에 이게 애착이 없는 거야.
그렇게 제가 이해를 해봅니다. 이해를 하는 거야. 아, 그분들이 그래서 그렇게 했구나. 근데 우리가 그런 모든 어려운 과정을 잘 참아왔습니다. 인내해왔습니다. 우리 교회 만두 사러 오셨다가 어떤 분들이 부엌을 보고는 깜짝 놀라요. 이렇게 큰 부엌 처음 봤습니다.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대답했어요. 우리는 부엌이 이거 한 10분의 1밖에 안 되는 조그말 때도 물이 내려가지 않아갖고 빗자루로 그 구멍을, 수채구멍을 이렇게 빗자루를 쓸면서 그러면서도 <laughs> 할 거 다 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좋은 부엌 가진 지 몇 년 안 됩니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죠? 여러분들, 시설이 훌륭하면 뭐든지 할 수 있습니까? 천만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우리 부엌 시설이 그렇게 훌륭해도 부엌이라 그러면 이렇게 돌아서 가시는 분들 혹시 있을 거예요, 이 가운데. 예? 그렇죠? 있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 힘들 때부터, 그 어려울 때부터 같이 고생해보지 않았으면 아무리 시설이 좋아져도 못하는 거예요. 그런 겁니다. 이야기가 좀 다른 데로 갔습니다만은 우리가 예수를 바라볼 때 힘든 것도 우리 참을 수 있습니다. 이제 한 3, 4개월 동안 우리 위에 그늘 지우는 게 없어갖고 뭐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지난 한 10여 년 동안에 뭐 천막을 여기도 쳐보고 뭐 저기도 쳐보고 뭐 얼마나 파라솔을 갖다 해보기도 하고 별의별 걸 다 해봤습니다. 저희. 예. 그것 때문에 참 시간과 그 정력을 얼마나 많이 썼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이제는 합법적으로 그렇게 하게 되니까 참 감사하지만, 그러나 한 3, 4개월 우리가 더위에 그것을 헤쳐나가는 것은 인내가 필요할 줄 압니다. 참을성이 필요할 줄 알아야 돼요. <clears throat> 우리가 이 본당도 다 헐고 새로 질 때 꼭 1년 걸렸습니다. 그게 2000년입니다. 2000년 한 해 동안 이 본당을 새로 지면서 우리는 마당에다 천막 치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근데 그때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그때 다들 하시는 말씀이 꼭 옛날 6.25 직후에 피난 가서 천막 치고 예배 드리던 그때 그 기분이 난다고. 그래서 얼마나 여러분들이 그걸 감동스럽게, 감격스럽게 참 은혜를 더 받았는지 몰라요. 이게 다 우리 생각하기 나름이에요. 그렇죠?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이제 잠깐 3, 4개월 동안 뜨거운 더위에 우리가 어떻게 친교를 나눌 것인가, 쉬운 일은 아니지만은 우리가 인내할 수 있기를 원하고요. 또 뭐 이건 아무것도 아니죠. 앞으로 또 우리 신앙생활 하는데 지난번에도 그런 말씀 드렸지만은 이 동성 결혼 뭐 이런 걸로 인해서 앞으로 이 믿는 사람들이나 교회가 감당해야 될 그 어려움, 이런 것은 갈수록 더 심각해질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그럴 때 참 그런 것을 우리가 어떻게 이기느냐, 어떻게 참고 우리가 어떻게 인내해 나가며 이것을 견뎌내느냐, 그런 것도 우리에게 있어서는 필요하고요. 또 참 이 주님 오실 때가 가까워 올수록 마귀는 마지막 모든 걸 다 동원해 갖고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떼놓으려고 하는, 이간질 시키려고 하는 그런 어떤 최후의 발악을 하게 되는 것, 우리는 예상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 인내로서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승리해야 됩니다. 근데 그것이 예수를 바라봐야 돼. 끝까지 십자가의 그 부끄러움마저 참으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 그 예수님을 우리는 바라봐야 됩니다. 우리 아까 생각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네 가지 악을 얘기하면서 마지막 세 번째, 네 번째 주를 시험하다가 또 주를 원망하다가 멸망한 사람, 이것이 사실은 그 두 가지를 같이 한 그 사건이 민수기 21장에 나옵니다. 그 배경은 뭐냐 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거의 이르러 갖고 그 40년의 여정이 거의 끝날 때 에돔 땅을 통과하게 됩니다. 그때 에돔 사람들이 나와서 길을 막아서고 지나가지 못하게 합니다. 근데 그 에돔 땅을 지나가야 이게 하이웨이, 고속도로입니다. 이 고속도로예요. 이 길이 좋은 길이에요. 예. 그런데 못 지나가게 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또 그 에돔과 본래 한 형제 아닙니까? 에서와 야곱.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께서는 전쟁하는 걸 허락하지 아니하시니까 할 수 없이 돌아서 가게 됩니다.
돌아서 가다 보니까 그 길은 험한 길이에요. 잘 포장이 잘 닦여지지 않은 길이에요. 예. 예. 오르막길도 있고 내리막길도 있고 꼬불길도 있고 좁은 길이고 막 이러니까 힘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거기에서 원망이 생겼습니다. 예. 뭐 이런 길로 가라 그러나 하나님은 뭐 우리를 이런 길로 인도하시나. 예. 그랬을 때 뱀이 나와갖고 사람들을 물기 시작한 거예요. 그 뱀에 물려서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거예요. 그때 백성들이 모세를 찾아와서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과 당신에게 우리가 원망한 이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해서 우리가 더 이상 죽지 않게 해주옵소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뱀을 만들어 장대에다 높이 달아서 사람들로 하여금 그걸 바라보게 해라. 그래갖고 놋으로 뱀을 만들어서 장대에다 높이 달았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에게 그걸 보라 그랬어요. 그 뱀에 물린 자들이 그걸 볼 때마다 다 그 뱀에 물려서 죽지 않고 나았습니다. 살아되겠네. 요한복음 3장 16절이 우리 가운데 누구나 다 외우는 유명한 말씀이지만 그 바로 앞에 두 절이 바로 이 말씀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하신 말씀이에요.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처럼 나도 들려야 하리니, 그래서 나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참 그 예수님 안에 우리의 모든 참 용서해 주시는, 치유해 주시는 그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우리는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믿음에서 넘어졌다가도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면, 예수님께 우리의 초점을 맞추면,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길을 우리가 걷게 될 때 우리는 믿음에 다시 회복을 얻게 되는 것이에요. 계속해서 예수님만 바라보고 가게 될 때는 우리는 넘어지지 않고 마지막까지 우리의 믿음의 그 여정을 다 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그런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원하는 것이죠. 예. 우리 가운데 결코 믿음에 넘어져서 낙오하는 자가 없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서로서로 챙기면서, 예, 조심합시다. 우리가 그렇게 얘기해요. 우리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합시다. 지금 우리가 서 있지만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합시다. 예, 당신 말 좀 조심해야겠어. 그저 그냥 입이 열린 입이라고 나오는 대로 막 얘기하는데 좀 조심합시다.
뭐 그렇게 얘기해 줄 수 있어야 돼요. 예? 우리 한번 옆에 사람들하고 조심합시다. 한번 해봅시다. 조심합시다. <laughs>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합시다. <laughs> 예, 조심해야 돼. 예. 그래갖고 우리가 육신적으로는 넘어지는 거 어쩔 수 없어도, 그러나 우리의 영적으로, 우리의 믿음으로는 넘어지지 않고 우리 주님 나라에까지 다 이룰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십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